이 친구가 사준 조명인데요. 귀엽죠? 오늘 이거 할 건 아니고, 오늘은 바로 드디어 드디어 라이카 비트를 언박싱 하는 날입니다. 어, 이게 여름에 산 것 같은데 이제서야 개봉을 하게 됐습니다. 이게 무조건 원샷이거든요. 그래서 한번 잘 해보겠습니다. 짠. 이렇게 해서 yes. 뜯어버려. 뜯어버려. 여기 이렇게. 음. 야, 이거 보이시나요, 이게? 짠. 네, 이렇게 잠깐 치우고, 그리고 이건데요. 옆으로 이렇게 벗겨야 되나 봐요. 벗기고 이렇게 개봉을 해보면 짠. 네, 이게 다인 것 같습니다. 비트가 이렇게 이렇게 있네요. 비트가. 열어보겠습니다. 와우. 저는 그 glossy black paint라고 해야 되나? 네. 어, 네. 이렇게 구매를 했고요. 흔히 저희가 아는 그 블랙 페인트죠. 유광 느낌이 나는 블랙 페인트로 구매를 했는데, 요거를 제가 이제 제 어, 라이카 엠피 카메라에 장착을 해볼 건데요. 잠시만요. 이걸 이렇게 놓고, 이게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어, 엠피 카메라입니다. 지금은 제이엔케이의 그 초록색 가죽 케이스를 쓰고 있었는데, 어, 이걸 한번 빼고, 이렇게 빼고 좀 시간이 걸립니다. 이렇게 해서 분리를 했습니다. 분리를 했고요. 이게 제가 오랫동안 이걸 언박싱 하지 못한 이유는 한 롤을 다 이제 리-, 로딩이 돼 있던 상황이었죠. 여기에 그 한 롤을 다 쓴다고 좀 시간이 오래 걸렸고, 자, 그러면 이렇게 합판을 드디어 처음으로 조심스럽게 내려가고, 이렇게 들어갔죠. 이렇게 넣고, 와, 빡빡하네요 이게 꽤. 네, 이렇게 짜라란. 네, 드디어 <laughs> 비트가 사용이 됐습니다. 예쁘죠? 이걸로 한번 잘 찍어볼게요. 비트가 왜 비트냐면 이렇게, 네. 그리고 넣을 땐 다시 이렇게 해서 뿅 하고 넣는. 잘 써볼게요. 잘 써볼게요.